할렐루야. 저는 기독교 대한감리에서 목사 안수를 받고 십구 년 전에 도미니카 공화국에 파송을 받은 김성자 선교사입니다. 여기 도미니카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 도미니카라는 나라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비행기 잘못하시면 그로 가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꼭 어떤 데이든지 도미니카 공화국이라고 꼭 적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함이라. 아멘. 어, 항상 주님의 일에 얽매여 살던 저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선교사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한 교회 십이 년 동안 사역했는데 그 십이 년 동안 그 사역한 교회에서 혹시 나를 선교사로 파송해 주지 않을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선교사 훈련을 일 년 동안 잘 마쳤습니다. 그러나 막상 선교지로 나가려고 하니까 저를 파송해 주는 교회가 없었습니다. 준비된 선교사인데 너무나 열심히 준비했는데 오 년 동안 시험을 봐서 목사가 되고 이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누가 나를 보내줄까 이런 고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따로 준비해 두셨습니다. 저 지방에 있는 경기도 광주 지방 노곡교회에서 독립수사가 그 교회를 세웠는데 이제 백 주년 기념 행사를 그만두고 선교사 하나를 파송해 주는 것으로 그 모든 행사를 그만두었습니다. 그래서 조영수 목사님께서 저를 파송해 주셨습니다. 저는 그 교회에서 일을 했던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교회 목사님을 움직이셔서 수사할 곳이 많기 때문에 저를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저를 선교지에 보내실 때 아무것도 주지 않으셨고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그동안에 가지고 있던 퇴직금도, 받았던 퇴직금도 천구백구십칠 년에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잠시 있는 동안 다 써버렸습니다. 이제 천구백구십팔 년 다시 하나님 앞에 사명을 감당할 때 빈손으로 저를 보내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교회 바라보지 말고, 성도들 바라보지 말고, 목사님 바라보지 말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라고 그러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더 눈물로 기도했었고 더 하나님 앞에 호소하면서 주님만 의지했습니다. 그해 구월 어느 날 사나운 허리케인이 산토도밍고 수도를 휩쓸어 갔습니다. 저는 구월에 그 휩쓸어간 허리케인에 방 안에 갇혀서 나가지도 못하고 물이 쳐들어오고 그리고 물을 퍼내면서 온몸에 땀때기가 나기 시작하면서 모든 인터넷도 끊어지고 물도 없는 그곳에 혼자서 갇혀 있었습니다. 조그만 화장실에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이제 선교지 나왔습니다. 아직 시작도 안 한 선교사입니다. 저 여기서 그냥 이렇게 끝나야 되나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다시 두 달 동안 치료받게 하시고 깨끗이 치료해 주셨습니다. 피부병이 깨끗이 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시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고, 그리고 제가 찾아간 곳이 산속 무차아과라고 하는 산속 깊은 곳에 있는 마을이었습니다. 전기도 끊어지고 물도 없는 그곳에 현지인들 교회에 가서 옷을 걷어다가 저는 가지고 가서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씨앗을 사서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모르는 Spanish를 배워서 가서 성경을 읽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 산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오며 비가 오면 다 무너지는 판잣집, 허술한 그 집에 하나님께서는 또 성전을 건축하게 하시고 삼백 석이 들어가는 큰 성전을 건축하고, 그리고 수련회를 할 수 있는 사십 명이 들어가는 방을 두 개 또 짓게 하시고 클리닉을 짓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다 완성된 건 아니지만 비가 오기 시작하고 허리케인이 불고 이제 태풍이 세게 불어오면 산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지어놓은 그 성전으로 모이기 시작합니다. 비가 그칠 때까지 그곳에 있습니다. 우리가 부른 것이 아닙니다. 누가 오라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아이엠에프 선교사입니다. 갈 때는 싱싱으로 갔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선교사님들 싱싱이 많죠? 우리 싱싱으로 간 선교사님들 참으로 당당하게 하다못해 산속에 가서 선교를 할지라도 하나님의 부름받은 그곳에서 참으로 담대하게 사역하는데, 이제 바로 하나님께서 저를 보낼 때는 혼자 보내셨는데 그곳에서 준비한 신랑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동역자를 주셨습니다. 아멘 안 하시는 분은 기분 나쁘신가 봐요. 안 하고.
근데 그곳에 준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영주권을 받고 미국에서 살고 있었는데 잠시 휴가 왔다가 식사를 같이 친구들하고 하다가 저한테 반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못생긴 얼굴은 남자가 안 떠난대잖아요. 잘생긴 분들은 조심하시라고. 그래서 <laughs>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나라 인테리를 저에게 주셨습니다. 국립미술대학을 나오고 아나운서 학교를 나와서 아나운서를 십육 년 하고 있는 그 남자를 하나님께서 쓰시려고 저에게 주셨습니다. 혼자 생각하고 혼자 결정하고 혼자 다 해야 되는데 이제는 혼자 하지 아니하고 그 멋진 남자와 함께 인생을 나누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같이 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싱싱이라고 남자가 생겼다고 반하는 건 아니에요. 일 년을 제가 튕겼습니다. 못하겠다 결혼. 나는 예수님하고 했다. 그러니까 나를 괴롭히지 말아라. 그랬더니 미국을 가더라고요. 아, 이젠 살았다. 그래, 미국 영주권자니까 잘 살아라 그랬는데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 정리하고 왔습니다. 집도 정리하고 차도 정리하고 다시 왔어요. 저에게 하는 말이, 내가 이 나라에서 그래도 인텔이고 너는 목사고 선교사인데 하나님이 너에게 나쁜 놈을 신랑으로 주겠느냐. 어, 제가 그 소리를 듣는데 아, 기도해야 되겠다. 이럴 게 아니구나. 그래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으로 너는 절대 손해보지 않는다. 남자를 만나면 여자는 밥을 세 끼를 해야 될 텐데 밥은 한 끼만 하면 되고, 설거지 밥 먹고 나면 설거지 다 해주고, 아침 저녁 자기가 다 해먹고, 운전 다 해주고, 변호사 다 해주고, 월급 안 주고 밥만 해주고. 근데 제가 마지막 히든카드를 냈습니다. 그래도 못하겠다. 그랬더니 왜 그러냐. 내가 목사고 선교사인데 생활비가 끊어지면 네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겠느냐. 그러니까 신학대학을 가라. 아, 나는 뭐 Spanish를 잘하고 아나운서라서 자기는 안 가도 된대. 이때까지 그래도 복음을 전했답니다. 그래서 안 된다. 그랬더니 이천일 년 일월에 원서를 대학에서 가져왔습니다. 제가 추천을 해줘야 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서를 써주었고 신학대학에 들어가서 신학대학을 졸업하고 그리고 대학원을 졸업하고 목사가 되어서 이제는 하는 사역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그 사역을 칠십 퍼센트를 담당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십육 년째 저희들 살고 있는데 십육 년 동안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제자들을 양성하면서 그리고 함께 자녀를 낳지 않고 그들을 제 아들처럼 자식처럼 잘 키우면서 영적으로 그들을 보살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교를 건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